Oh yeah!
지랄병. 이건 아니지. 아메리카노 좋아 좋아 좋아.
출발 순서를 정해요.
야, 또 1등 하심? 또 1등 하셨네 주펄님.
세 번째로 출발해요.
53개. 주펄 38개. <clears throat> 갓집트? 갓집트 좋다. <laughs> 1번 좋아. 1번 좋다. 1번 좋다. 꼬꾼타워. 꼬꾼타워? 아, 실패. 꼬꾼타워 실패. 우리 좀 약간 시작이 좀 느려 우리가.
슬로우 스타트네.
주펄님이요? 이거요. 오타쿠 제이지.
11. 좋아.
모범 납세자 표창 축하해요 껄껄.
아이, 고맙습니다. 마라보이님 고맙습니다. 또 못 찍으시네? 기무기훈님 진짜 좀 못 찍는다. 진짜 좀 많이 못 찍는다. 왜 그러지? 시스템이?
12. 더블.
더블.
Oh yeah.
야. 아니, 이거 1,000원짜리 왜 사는지 모르겠어.
세계 여행.
실력으로 가면 되는데.
더블이 없어지네. 일로 가면.
좋아.
그 더블로 둥둥섬 가도 마찬가지야.
랜드마크 건설.
근데 이거 왜 나 클릭이 안 돼? 왜 안 알아봐줘? 이 집이?
아이스크림 가져와야죠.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이제부터 제가 주인할게요.
왜 난 클릭이 안 돼, 집이?
3. 좋아.
뭐야? 근데 왜 이분 왜 여기 있음? 형 더블 해가지고 밟은 다음에 또 간 거임?
네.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뺏고 또
잘했어요. 초반에 뺏는 게 좋아.
내 차례.
자, 노르웨이로 갑니다.
어디로 떠날까요?
<coughs>
판타스틱!
괜히 뺐지 그랬어요.
오슬로 오페라 하우스 세체 지어주면서 스웨덴, 독일, 노르웨이를 잇는 조 삼각 라인을 철저하게 봉쇄를 해버렸습니다.
랜드마크 건설!
의미 없어요. 시세폭등. 둥둥. 여기서 베트남보다는 네덜란드를 노려야겠죠. 네덜란드.
콤보 할 거다, 콤보!
빌라. 왜 이렇게 빌라가 많지? 빌라 촌이지 왜 이렇게?
콤보로 건설됩니다.
어? 영국. 아, 송전탑 짓겠어. 이분 없잖아. 송전탑 없죠. 송전탑 없어. 송전탑 없어.
내 차례!
이거 빌딩일 듯.
네덜란드 가세요.
네덜란드? 아, 실패. 하지만 여기다 랜드마크 지어주면 시원하게 CN타워. 아하하하. 아, 왜 이렇게 다 낮지? 어? 정부 뭐 대책, 아니 뭐 그 제한 있나? 아! 아, 이거 안 좋다. 이거 안 좋다. 이거 안 좋다.
이제부터 제가 주인할게요.
아, 괜찮다. 괜찮다. 아, 뺐으면 돼요. 뺐으면 돼. 뺐으면 돼.
콤보로 건설됩니다.
일단 너덜. 너덜셋. 4. 3, 4, 5. 아, 4, 5, 6. 4, 5, 6.
10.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네, 나쁘지 않아. 저쪽도 지은 게 떡기밖에 없어요. 떡기밖에.
6.
저쪽 떡기밖에 없어. 영국에다 짓겠죠?
건물을 한 번 더 지어요.
영국에다 지을 거예요. 영국. 그쵸? 아!
대박 랜드마크로 건설되었습니다. 내 차례예요.
일단 8. 세계여행 한번 감.
10.
베트남을 잡아볼게요.
월급 감사합니다. 예.
베트남이요? 네. 아, 이렇게 안 지어지지 나? 아까부터?
너무 안 채워줘.
어. 이상해. 이거 조작 있는 것 같아.
조작이야, 조작.
사장님. 3.
3. 예.
지랄병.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렇게 하는 건 아니지. 이건 상도덕이 없지.
7. 월급
기부.
아이,
감사합니다. 내가 기부왕인가요?
기부할 때가 아닙니다.
9.
다 뜯기는데? 우리가 랜마를 안 지어놔가지고 다 뜯기는데요?
아무도 랜마가 없어.
제가 주인할게요.
상대 2개, 우리 1개.
내 차례.
적법상 적법상. 멕시코 뺏겨.
5.
아이, 지금 이 타이밍에
둥둥섬에 도착했어요. 6. 아싸, 월급. 예.
멕시코, 브라질, 호주 노려볼게요. 덴마크 라인. 약간의 아름다운 기착해도
랜드마크 건설. 보너스 등장했어요.
어? 이집트. 갓집트.
이집트 한번 노려볼까요?
더블, 더블, 더블로.
더블?
톡.
11.
아, 스페인. 나쁘지 않아요. 스페인 나쁘지 않아요. 뺏어버려요. 확, 확 뺏어버려.
콤보할 거다, 콤보.
<coughs> 확 뺏어버려.
이제부터 제가 주인할게요.
<laughs> 좋았어. 좋았어. 아그바타워.
랜드마크
아그바타워 딱 지어주면서 부릉부릉. 스페인? 스페인?
10.
아씨, 노르웨이 거지.
조금만 깎아주세요.
짜증나.
제가 주인할게요.
없어요. 김우교님.
내 차례!
휴가비 지불.
휴가 끝!
10폭. 이거 지금 우리 땅 많아서 의미는 있어. 10폭 지금.
통행력 상승!
아, 저 네덜란드를 뺏기면 안 되는데.
네덜란드.
4를 노리실 텐데 둥둥섬으로. 아! 아, 이거 큰데? 이거 큰데? 이거 붙어 있어가지고 또. 아!
대박 랜드마크로 건설되었습니다. 10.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까나다 잘 걸렸어요. 뺐고.
이제부터 내 거야.
건실.
5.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세계 여행 내 차례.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7 하나 나오는 것.
9.
좋아요. 그만 지어줘요 제발. 시엔타워.
10.
어허.
통행력 상승.
노렸는데요? 미국 항공. 미국 항공.
6.
아이씨.
월급 상승.
월급을 어떻게 상승해.
어? 오잉? <coughs> 근데 여기도 무서워.
트리플 찬.
여기도 무섭긴 해. 여기도 무서워. 무섭긴 해. 무섭긴 해. 무섭긴 해.
제 차례. 10.
좋아요.
아싸, 월급. 내 땅 도착.
170만 원이야. 말이 됨? 자금성 딱 지어주면서 쉴 곳 만들어주고요.
랜드마크 건설.
<coughs>
4.
행운.
기부금 감사합니다. 사다리 게임 시작.
아, 1억. 난 그냥 받을래. 사장님 네덜란드 먹으면은 잘한 거죠.
사다리 게임 시작.
예. 예병.
8.
예.
월급 감사합니다.
그래도 터키 걸려서 다행인 줄 알아요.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옆에 이집트 갔으면 피토했어요. 우리 무서운 땅이 하나도 없다. 우리
4.
이렇게 약체됐죠?
내 땅에 도착했어요.
그냥 저 털림. 그냥 답이 없음.
랜드마크 건설! 내 차례예요.
호주나 덴마크 제발.
어! 호주. 여기다 랜드마크 하나만 치자. 아, 하나만 짓자. 하나만, 하나만.
트리플 할 거다, 트리플!
이란 좀 많이
하나만 짓자. 오! 스완벨 타워 딱 치워주면서 방어.
랜드마크 건설!
그래봤자 5천이잖아. 네덜란드 뺏기나? 3. 아, 주권. 주권.
Oh yeah!
아, 원한 hot place. Hot place가 어디 어디 있냐면 여기는 이집트, 여기는 일본, 여기는 노르웨이, 여기는 영국. 원한 hot place. 니혼, 아, 뭐 아무데나, 아, 이집트, 이집트. 왜냐면 4배가 오르니까.
아싸, 월급!
8배인가?
내 땅 도착!
4배인가? 아, 그리고 이게 2배가 올라가가지고 이집트네, 이집트.
7.
아, 또 여기, 아, 형이구나.
내 땅에 도착했어요.
<clears throat> 못 지었고. 이거 10호 꺼야 돼요, 지금 우리. 10호 꺼야 돼. 아, 덴마크 여기다 못 지어가지고 뺏기겠다.
조금만 깎아주세요.
아, 그 말이 돼. 이게 랜드마크를 어떻게 3번을 하는데 이걸 못 짓는 게 말이 됩니까?
제가 주인할게요.
설마 지친 슈터 못 쳐.
어? 개망게임. 똥망게임.
아무도 못 먹는 게임이에요.
4.
콤보 찬스!
꾸겐! 아, 터닝 토르소. 됐어. 됐어, 됐어.
랜드마크 건설! 콤보로 건설됩니다.
조만간
와, 그 사이로 딱 들어가시네.
아,
콤보 할 거다, 콤보!
근데 우리 땅 브라질 안 걸린 게 나아요. 뺏기니까. 뺏기니까. 라틴 아메리카 타워.
랜드마크 건설! 콤보! 모든 통행료 상승!
답 없다. 이집트 답 없다. 사장님 손님 왔대. 천천히 합시다.
7.
AI한테 지는
좋아!
답 없다. 이거 답 없어.
주호민 아저씨는 랜드마크 건설 좀 못해도 돼.
답 없어.
현실 랜드마크 건설 가능하니까. 주호민 화이팅!
하!
좋아!
와, 송전탑 지었어. 망할.
랜드마크 내 차례예요.
네덜란드, 네덜란드.
크렘린궁 지어주고요.
대박 랜드마크로 건설되었습니다.
그래도 우리 얼추 랜드마크 하나씩 짓는다. 다만 돈이 싸움.
아, 왜 이렇게 싸요?
아, 근데 나 이거 정보를 왜 못 봐? 보고 싶은데.
11.
뺏기나?
뺏기겠다.
못 뺏겨요. 여기 뭐 지어놨어요.
아, 크렘린이 있구나.
크렘린궁 지어놓음.
근데도 저거밖에 안 나와.
개쌈.
7.
제발 바꾸기.
오예, 황금 열쇠.
제발 가져오기. 제발 부셔버리기. 이집트 부셔버리고 싶다. 이집트 부시면 우리도 무서운 거 없는데.
3.
와, 결국 이거 못 지어가지고 또 뺏기겠다. 말이 돼 이게?
콤보 찬스.
얘도 못 져.
이제부터 내 거야.
세상도 못 져.
<laughs> 아, 그래도 7천만 원 벌으심.
콤보로 건설됩니다.
자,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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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덜란드.
까나다. 프랑스 까나다.
10.
아,
의미 없죠.
이제부터 은행장입니다.
와, 진짜 개의미 없다 진짜.
한국 내가 먹어볼게 대신.
아니, 네덜란드. 톡, 톡. 아니다, 형 여기 주벌이구나.
베트남?
8.
아, 다 뺏겨 지금 우리.
조금만 깎아주세요.
우리가 노릴 거는 상대방 땅에 안 들어가서 사턴을 버틴 다음에 그냥 끝내기를 해야 돼요.
이제부터 내
베트남 내가 먹어볼게.
와, 미친 미르틴, 이게 말이 되냐 이게?
랜드마크 건설! 보너스 찬스!
와, 그 뒤에 나오는 거 봐. 프랑스까지 뺏기면 영국, 캐나다, 프랑스까지 해가지고, 아이고, 상상도 하기 싫다.
10. 월급 감사합니다.
나만 아니면 돼. <laughs> 나만 아니면 돼.
7.
그만해요.
건물을 한 번 더 지어요.
아프니까 청춘이니까. 세 개.
내 차례예요.
야, 여기 미쳤다 여기 집. 톡.
11. 월급 감사합니다.
아, 2,900만. 그럴 수 있어.
큰 웃음 싫어. 큰 웃음 좀.
다음에 호민 형이 조심해야 할 때가 어디냐면 영국
아프면 환자야.
조심하는 게 아니고 이길 방법을 찾아보자고요.
정도. 영국 정도 좀 조심. 이
랜드마크 건설!
빨리 10폭으로 가가지고 이집트 꺼야 돼.
9.
답 없음 이거.
내 땅 도착!
10폭 안 하면.
아, 영국 하도 못 쳤어.
주작다님 500만 치르시죠.
<clears throat>
하하하 하하하.
중국 못 뺏고.
내 차례!
이거 10폭 꺼야 됩니다. 제가 책임지고 끕니다.
4.
뺏어요, 일단 뺏어.
일단 뺏어. 아, 비싸게 사는 거긴 한데 뺏어야 돼.
트리플 찬스!
그리고 하나 짓자 좀.
이제부터 제가 주인할게요.
세 개 짓자, 세 개. 그렇지! 빙하주택 세 채 지으면서.
두루님, 간따간다숑간다.
여기 좀 강력해질걸? 여기 좀 한 몇 억 할걸 이제?
100억 정답 한강 가즈아.
그치, 6억 됐네. 6억 됐네.
아, 그래도 난 100억
이제 여기 다 못 뺏음. 여기 요란. 이제 된다. 누르는 거 된다.
9.
9. 와, 뺏겼다. 조졌다.
트리플 찬스!
5탄? 5탄. 5탄 솔직히 가긴 가야 돼.
이제부터 제가 주인할게요.
그죠? 인정합니다. 5탄 가긴 가야 돼.
트리플!
왜 가?
에?
왜요?
아니, 상대방이 갈 수밖에 없는 그거잖아.
11
아! 어.
7 랜드마크 건설!
10폭 마지막이라서 이게 10폭 꺼놔야 되거든요.
내 차례예요.
안 끄면 조지거든요. 자, 10폭 무조건 꺼놔야 돼요. 마지막 턴에.
빼자.
아, 조졌다.
뺏어, 뺏어, 뺏어.
조졌다. 이거 어떡하냐. 10폭 저거 못 꺼가지고 어떡하냐.
트리플 할 거다, 트리플! 이제부터 제가 주인할게요.
노이슈반 슈타인성.
랜드마크 건설! 트리플!
아, 하나도 안 비싸. 더럽게 싸. 오, 덴마크 이건 우리 중에, 우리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제일 비싼 거예요.
조금만 깎아주세요.
이거 프리 패스 하나 있긴 한데, 오, 쓰시네 그냥? 아, 그냥 쓰시네? 연장 안 하실 건가?
아니, 이제 우습게 본 거지, 그냥.
프랑스 같은 거 우리가 밟으면은 힘드실 텐데.
그냥 그지 됐어.
힘드실 텐데.
긴장하라고!
나는 한 번 들렸는데.
연장전!
근데 우리는 좀 빨만큼 빨아가지고. 가시죠. 가시죠. 구걸하지 마세요. 예? 털이 없지 자존심이 없어요?
아싸, 월급! 예!
이거 하고 또 돌아오기. 또 하고 돌아오기. 왜 돌아오는 거 안 되지?
나는 땅을 못 먹는 거야, 그러면?
시작 지점으로 이동인데 왜 안 가지? 오류인가? 아, 건실했어.
조금만 깎아주세요.
건실! 건설 실패하셨어요.
내 차례!
<laughs> 거기서 베트남 모든 땅 중에서 제일 하바리 땅 아닌데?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와.
이제부터 내 거야.
아, 그래도 이거 지었다. 자존심 지켰다. 긍지 지켰다. 긍지.
랜드마크 건설!
우리의 긍지 보여줬다. 노르웨이 한 번만. 4. 노르웨이. 4. 4. 4. 4. 4. 4. 아, 뺏은 땅 괜찮다. 1억 3천. 나눠 먹어요. 우리 7천씩. 어떻게 좀 복구가 됐어요? 7천 보태가지고 손실이?
4.
아, 알아.
뺐습니다.
알아.
조금만 깎아주세요.
뺐으면 이집트 50억으로 팍 줄어요. 뺐으면 50억 반값.
이제부터 내 거야.
형은 다시 올 일이 거의 없겠. 와, 나이스 샷. 도 랜드마크 backyard 타워까지.
대박! 건설!
야, 이거 나쁘지 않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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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아.
이 집 나오는 거 아니야?
8.
아,
콤보 할 거다, 콤보!
정말.
죽이세요. 왜 죽이세요?
영국도 올라가지고 형은 <clears throat> 아마 영국 도착할 텐데.
건물을 건설했어요.
무슨 소리야?
형은 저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가면 되거든요. 아, 안돼. 더블 나오지 마.
월급.
더블 나오지 마.
아, 아까워. 아,
더블 나오지 마. 뭐 하는 거야 임마.
24번 낚아줘야지.
내 차례예요. 8.
두 배? 일단 두 배.
내 땅에 도착했어요.
아, 10호 끌 생각은 하지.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 지어주면서
랜드마크 건설.
무조건 가네. 이 라인. 이 라인 무조건 가네. 12W 나왔네. 인도. 인도.
아싸, 월급. 내 땅에 도착했어요.
죽이세요.
와, 6개. <clears throat>
10호 꺼야 돼.
와, 호주, 호주. 그래도 우리 그래도 나름 괜찮아. 나름 괜찮아. 우리가 후반에 잘 짓네.
랜드마크
후반에.
후반에 자신 뭐야?
근데 이집트가 너무 비쌌어.
115억인데.
이집트가 너무 비쌌어. 말이 안 됐어. 이게 시세포스몰 하면서 콤보
더블. 랜드마크 건설.
베트남 10명 원치 대박이다.
4.
와, 미쳤네.
미르틴
월급. 콤보할 거다, 콤보.
짓고 돌아와서 또 짓고 돌아와서 제 생각에는 영국에다 짓겠죠?
랜드마크 건설.
우리가 3턴 안에 영국 쪽으로 오니까 영국에다 지으면 굉장히 고효율.
건물을 한 번 더 지어요.
불 죽이세요.
영국에다 지으면 고효율. 이집트에다 짓네? 우리 여기까지 안 올 수도 있는데. 건실. 일단 건실.
내 차례.
자, 톡톡톡 갈게요.
불 좀 꺼.
City of Capital. 아, 인도까지 아니 여기 이집트까지 갈 것 같단 말이야.
랜드마크 건설.
와,
불 끌게 일단.
5. 내 땅에 도착했어요.
이집트 밟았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자,
12. 더블.
아니, 막판을 왜 이렇게 잘 짓지 우리?
랜드마크 건설.
초반에 땅 먹었을 때 지었으면 뭐 안 뺏겼는데.
4.
아, 싸, 싸, 싸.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이건 싸. 이건 싸. 아, 호주 하나 밟았으면 좋겠다. 호주 하나만. 호주 하나만.
자존심 다시.
11.
11. 우리 요 라인도 무섭거든요, 상당히. 여기. 노르웨이, 호주, 덴마크.
내 차례예요.
미션.
5.
호주, 호주. 아, 제발.
나 이집트 말고 큰 숨 한번.
호주 한 번만 해줘요. 아, 노래 좋았다.
11.
좋았다. 나이스 샷. <clears throat> 그래도 3억 복구.
이집트 말고 이집트 말고 큰 웃음 드릴게.
10, 10. 이집트?
이집트 말고 큰 웃음 한번 드릴게.
4.
아, 베트남, 베트남.
아싸, 월급! 조금만 깎아주세요. 12. 더블!
이집트 이제 100억 넘는데?
콤보할 거다, 콤보!
53억이야.
형 100억 넘는데요 이제? 어? 왜 안 짓지?
11.
왜 안 지었지?
아싸, 월급!
아니, 지으면 2배 되거든요.
<laughs> 대박 랜드마크로 건설되었습니다. 내 차례!
이집트 한번 밟고 큰 웃음 드리자.
3.
괜찮아.
조금만 깎아주세요.
와! 방어 잘했다. 방어 잘했다. 14억으로 막았다.
난 112억.
14, 10, 10, 15억으로 막았다. 방어 잘했다.
방어 잘했다. 112억으로 겨우 막았다. 와, 파산은 막았다. 그만할래.